1945년 8월 필리핀 루손섬 바기오 산맥 깊숙한 곳에서 일본군 야마시타 도모유키 장군이 항복했습니다. 태평양 전쟁이 끝나갈 무렵 그는 수십 년간 동남아시아에서 약탈한 천문학적 규모의 황금과 보석을 175개의 지하 터널에 숨겨두었다고 전해집니다. 그 가치는 현재 시세로 수조 원에 달할 것으로 추정되지만 마치 지구가 삼켜버린 것처럼 그 어떤 보물도 공식적으로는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1971년 필리핀의 한 농부 로헬리오 록사스가 바기오 근처 동굴에서 1톤짜리 황금 부처상과 수천 개의 금괴를 발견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가 공개한 사진들은 전 세계 보물 사냥꾼들의 심장을 뛰게 만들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건 그가 마르코스 대통령 정권에 의해 보물을 빼앗기고 고문당했다며 미국 법원에 소송을 제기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1996년 하와이 연방법원은 록사스 가족에게 220억 달러 배상 판결을 내렸지만 정작 그 황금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가장 섬뜩한 건 보물을 찾으려 했던 사람들에게 벌어진 일련의 사건들입니다. 록사스는 재판 중 의문의 심장마비로 사망했고 보물 지도를 가졌다던 수십 명의 탐험가들이 실종되거나 변사체로 발견되었습니다. 과연 야마시타의 황금은 실존하는 걸까요? 아니면 전쟁의 혼란 속에서 태어난 거대한 환상일 뿐일까요? 필리핀 정부는 여전히 공식적으로 야마시타 보물의 존재를 부인하고 있지만 바기오 산맥 깊숙한 곳에서는 지금도 누군가의 삽질 소리가 메아리치고 있습니다. 70년이 지난 지금도 황금의 저주는 계속되고 있는 걸까요?